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나무 스틱 3000개를 준비했는데요. 이 나무 스틱으로 스틱밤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스틱밤이 뭔지 아세요? 나무 스틱을 이렇게 이었는데요. 이거를 이제 놓아주면 스틱밤이 일어납니다. 자, 하나, 둘, 셋, 고! 이렇게 스틱밤이 일어납니다. 그럼 지금부터 허팝이 나무 스틱 3000개를 가지고 스틱밤을 일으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아, 허리야. 아, 너무 많이 했다. 근데 지금 오줌 마려워 죽겠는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의자, 의자, 의자. 의자, 의자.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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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지금 이게 내가 발을 떼는 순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자, 됐어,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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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됐다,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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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허리야. 아, 허리야. 아, 아, 아. 와, 다 했습니다. 스틱이 조금 남긴 했지만 완성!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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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 와, 이거 한다고 아, 죽는 줄 알았어요. 몇 시간 걸렸지? 다시, 7, 4시간 동안 만들었습니다. 와, 그럼 4시간 동안 만든 스틱밤을 1초 만에 폭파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 3, 2, 1. 오, 떨린다, 떨린다, 떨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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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왜 안 돼? 오, 오, 간다, 간다, 간다. 우와! 오, 오, 간다, 간다, 간다. 우와! 오! 뭐야, 야! 야, 왜 이래, 안 돼! 야, 안 돼! 오! 왜 이래, 이거. 여기를 해볼까? 오! 아, 안 돼! 안 돼! 얼마나 힘들게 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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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 으아! 야! 으아! 우와! 얼마나 힘들게 했는데! 말도 안 돼! 오늘은 허팝이 스틱밤을 만들어서 터트려 보았는데요. 도미노처럼 한 번에 다 넘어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엄청 멋진 광경이었습니다. 마지막에는 허팝이 거꾸로 발사하니까 오히려 잘 됐어요. 허팝이 애초에 거꾸로 발사한 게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폭! <laughs> 그럼 이제 허팝은 치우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